안녕하세요, MC달리입니다. 여기는 제주도 협재해수욕장입니다. 와! 비행기 탈 때까지만 해도 대구에서 비가 많이 내렸거든요. 근데 하늘에서는 또 우리가 구름 위로 올라가갖고 비가 오는지 안 오는지 잘 몰랐어요. 근데 딱 공항에 내리자마자 또 비가 오더라고요. 근데 지금 제주공항에서 협재까지 오면서 중간에 비가 그쳤습니다. 자, 여기는 협재해수욕장 하늘 한번 보세요. 구름이 완전 가을 구름입니다. 예, 날씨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라라라라라라라. 보이시나요? 여기는 협재해수욕장. 이상 다음 이동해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C달리입니다. 안녕. 수월봉 전망대입니다. 수월해지는 여기는 수월봉입니다. 그렇다. 자, 전망대 앞에는 뭐가 보이는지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오! 작은 섬이 보이고요. 자, 전망대에 저기 보니까 둘레길이 있는데 우리는 오늘 차를 타고 바로 올라왔거든요. 야, 해변가에 둘레길이 저렇게 긴지 처음 알았는데 저기서 걸어오면 한 2km, 3km는 되겠네요. 자, 여기는 수월봉 전망대. 와! 자, 제주도 내가 지금 4번째 오고 있는데 여기는 오늘 처음 왔어요. 수월봉 전망대는 처음이고 수월한 수월봉 전망대, 여러분들도 나중에 제주도 오면은 꼭 한번. 야, 여기는 천지연 폭포입니다. 감상하세요. 천지연 폭포 예술입니다. 와, 너무 물도 지금 많이 흐르고요. 소리도 굉장히 큽니다. 저 물소리 한 방 맞으면 사망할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 시원하게 그 물기가 느껴집니다. 와, 자, 여기는 제주도 2일차 천지연 폭포에 주차장에서 한 400m 들어오면은 이런 멋진 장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제가 원래 많이 왔지만은 여기는 또 처음이거든요. 예, 혹시나 다음에 누가 여기 여행 오면 꼭 천지연 폭포는 한번 들려주셔도 될 것 같아요. 매표소에서 성인 1인 2,000원 밖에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아침 겸 점심을 먹고 산책 겸 산보를 왔는데 너무 잘 왔다고 생각이 드네요. 이제 여기서 이제 2일차이기 때문에 이제 한 바퀴 해안도로를 따라서 돌면서 커피 한잔 하고 이제 함덕 해수욕장으로 갈 예정입니다. 잠시 후에 또 좋은 곳 있으면 알려드리겠습니다. 리포터 MC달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또 올인 촬영했던 섭지코지입니다. 섭지코지. 오늘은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비도 오고 있어갖고요. 파도 소리가 엄청 요란합니다.